토깽이네 단단놀이터.
무슨 날이야 오늘?
아빠 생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자, 오늘은요 영상을 좀 빨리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린아, 다린 너 거기서 뭐해? 나와봐. 왜 구석구석 그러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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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게 있어 지금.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다급하게 켠 이유는요, 무슨 날이야 오늘?
아빠 생일.
맞아요, 오늘 나린이 다린이 아빠의 생일인데요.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를 하려고 해요. 나린이 다린이 아빠가 평소에 로봇 청소기를 엄청 갖고 싶어 했거든요.
로봇 청소기가 뭐야?
저절로 막 돌아다니면서 하는 청소기 있잖아.
아빠가 청소 안 해도 되고?
어, 맞아요. <laughs> 저희 집 청소 담당이 나린이 다린이 아빠라서 아빠가 그걸 평소에 너무 갖고 싶어 해가지고 제가 미리 사놨어요. 숨겨놨어 지금 엄마가. 궁금하시죠 여러분? 제가 그 사는 과정이 참 험난했는데요. 한번 보시고 오실까요? 어디서 나오나? 여기서 나오나? 뿅! 여러분 지금 나다린 아빠랑 햄버거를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나다린 아빠가 지금 화장실에 갔어요. 아빠가 오면 저도 잠깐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하고서 선물을 사러 가겠습니다.
왔어?
뭐했어?
어?
뭐했어?
아니, 핸드폰 보고 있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화장실 갔다 온다고, 나도.
응, 갔다 와.
자, 여러분 지금 나다린 아빠한테 말하고 내려가는 길이에요. 로봇 청소기 갖고 싶다고 했는데 이거 제가 어디서 팔지 모르겠어요.
아, 제가 어, 나다린 아빠한테 화장실 간다고 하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분이 지금 반원 모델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살 수 있을 텐데 가게 여긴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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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자, 여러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일단 안전하게 빠르게 신속하게, 어, 똑같은 말이지. 아무튼 이거를 트렁크에 넣어야 됩니다. 어? 어떻게? 아, 엄마야! 어떻게 다 부서지겠다. 아, 됐어. 됐어요. 완벽하죠, 완벽하죠.
자, 여러분 잘 보고 오셨죠? 제가 이렇게 힘들게 사왔습니다. 몰래 몰래. 근데 깜빡하고 케이크를 안 샀어요. 어떻게 나린아, 우리 케이크 사러 가야 돼. 지금 바로.
음.
다린이가 오면 같이 서프라이즈를 해줘야 돼서 지금 다린이 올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케이크를 바로 나린이랑 사러 갈 건데요. 지금 아빠가 저 도와준다고 설거지를 하고 있거든요. 아빠 뒤돌아보기 전에 얼른 조심조심 몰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또 다시 핸드폰 보고 있네. 빨리 빨리 장 보고 가자고. 빨리 빨리 빨리. 자연스럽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나가.
음, 음.
알았어, 알았어.
자, 여러분, 저희 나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빨리 가자, 나린아. 빨리 가자. 걸어가도 되는 거리인데요. 저희가 다린이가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 관계로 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시오, 타시오, 타시오. 자, 여러분, 빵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는 다린이. 들어가자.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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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있고, 이거 생크림. 이거 빨간 꽃도 예쁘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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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빨리, 빨리. 빨간색? 오케이, 이거 달라고 하자, 이거. 자, 여러분, 케이크를 사서 나왔습니다. 십 분 남았어, 십 분. 다린이 올 때까지. 얼른 갑시다. 자, 저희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근데 나린아, 문제가.
뭐가
그치, 엄마랑 지금 똑같은 생각하고 있지. 저 이거 케이크 어떻게 들고 들어가죠? 아빠가 지금 아직도 설거지 하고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나린이가 앞에 이렇게 하고, 어, 나중에 방으로 곧장 들어가면 안 보일 거야.
일단 엄마도 나와. 어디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밑에 놓고.
의자는
아, 의자, 의자. 그래, 아빠 때문에 안 보이겠구나. 이렇게 하면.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나린이 똘똘합니다. 어쨌든 아빠 몰래 나갔다 오기 성공!
성공.
성공. 일단 다린이만 오면 돼. 알지? 오 분만 기다리면 돼. 자, 여러분, 다린이도 집에 왔는데요. 어, 다린아, 오늘 아빠한테 생일 이벤트를 할 거야. 로봇 청소기 위에다가 케이크를 올려가지고 아빠한테 이렇게 가, 가서 축하 축하 해줄 거거든. 응. 아빠한테 촬영할 거니까 가면 좀 써달라고 하고 이 층으로 올라가게 할 거니까 협조 좀 해줘. 응. 아빠가 지금 설거지 다 끝내고 잠깐 어디 나갔거든요. 그 사이에 저희는 카메라도 설치하고, 어, 저기 숨겨놨던 로봇 청소기도 나린이 방으로 빨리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를 이거를 잠깐만. 여기 아빠는 눈치를 잘 못 챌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요. 지금 여기에 제가 로봇 청소기를 꽁꽁 숨겨놨어요. 이거 얘들아 도와줘! 나린이 방으로 낑낑대고 옮겨야 돼요. 으쌰! 아, 가려줘, 가려줘. 자, 여기 숨겼으니까요. 이따가 아빠 오는 대로 바로 작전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다린아. 어, 우리 다린이 그 사이에 아빠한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어, 깜짝이야. 아빠인 줄 알았네. 너도 썼어, 편지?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아빠?
응?
촬영해야 되는데 토끼 가면 잠깐만 쓰고 와주면 안 될까?
아, 내가 없으면 뭐가 안 나오는데.
<laughs> 빨리 올라가서 빨리 쓰고 와줘. 알았지?
설마 쓰고 오면 돼?
어.
알겠어.
다린아!
빨리 케이크 꺼내, 케이크 꺼내, 케이크 꺼내. 지금 그 초, 초 불 붙이고 그럴 시간이 없어. 그냥 이것만 일단 서프라이즈만 먼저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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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잠깐만. 카메라도 켜야지. 바쁘다 바빠. 금방 내려올 거란 말이야. 이거 어떻게 키는 거야? 어떻게 키는 거야? 아니 초 있다가 초 있다가 어떻게 키는 거야? 어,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왜 말을 안 해? 어, 어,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전화를 켜졌어요. 안녕하세요. 너 조용히.
너 조용히. 내려온 것 같진 않은데.
어딨어?
어떻게 움직이게 해?
뭐 꺼졌어.
아니 안 꺼졌어. 이거 어떻게 움직이게 해야 되는 거야? 청소? 이거 누른다?
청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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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간다, 간다, 간다. 야, 조용히 해. 야, 문 좀 열어놔줘, 살짝. 아빠한테 나가게. 아니, 저기 얘야. 여기 아니고. 얘야, 일로, 일로 오면 안 되는데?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확, 활딱 열어, 활딱.
이쪽 레이더 바퀴를 닦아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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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는데.
엄마, 왼쪽 브레이크 바퀴를 갈아줘. 쉴게요. 제가 다른 곳으로 옮겨줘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쉬지 말고 가라고, 좀.
청소는 항상 즐거워요.
아! 어떻게, 어떻게.
장난감 봤어?
어? 내려.
장난감 봤어?
내려왔어, 오빠? 아, 여기 있었네. 언제 내려왔어?
있어야 돼.
잠깐만. 식탁으로 좀 와주라.
잠깐만 식탁으로 와줘.
아, 아, 미치겠다, 진짜.
귀여워.
아, 얘 말을 안 들어. 지금 말을 안 들어. 지금.
어, 이거 뭐야?
이벤트 해야 되는데 말을 안 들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생일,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어딨어?
어딨어? <laughs>
고마워.
뭐야, 반응이 왜 그래? 로봇 청소기 갖고 싶어 했잖아.
고마워. 이거 로봇 청소기야?
그럼 뭐예요, 이게?
완전 좋은데?
아, 정말.
고마워.
아, 이거 완전 아빠한테만 가지 않아서 이거 리모컨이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그래, 좋았어.
아, 이벤트 완전 실패예요.
아, 완전 성공.
그리고 편지,
성공?
성공.
아, 편지.
편지.
아, 나를 다리가 편지도 준비했대요. 오!
오.
<laughs>
오. 어.
청소기 한번 써보세요.
청소기?
네.
내 팔 좀 벗으면 안 될까?
아, 네, 벗으세요. 감동하신 거 맞죠?
아, 그럼 당연하지.
<laughs>
즐거워요.
마음에 드세요?
우와! 엄청 좋은데?
좋죠?
엄청 좋아!
이거 아까 소리 날 때 뭔 줄 알았어요? 방에서 소리 날 때?
애들 장난감인 줄 알았지?
아, 장난감!
어.
<laughs> 아, 다행이다. 소리 때문에는 안 들켰는데 우리 나린아, 얘가 아직 우리 집을 잘 몰라서 못 가서 그래, 그치?
오, 청소하고 있어.
오! 아이고, 귀엽다, 얘.
여기 검은색이 눈인가 봐.
아, 눈인가 봐. 자, 이제 아빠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오오, 얼굴 나왔어. 박수 불어주세요.
우!
와, 아빠 불었다.
고마워!
와, 엄마 불어줄게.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오늘 아빠 생일 이벤트는 이게 성공인지 실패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선물과 서프라이즈 그리고 마음 전달은 아주 완벽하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하셔서 토린이가 되어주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자, 여러분 그동안 나린이, 다린이 아빠의 닉네임을 궁금해하셨죠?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닉네임을 지어주셨는데요. 나린이, 다린이 아빠와 제가 보고 딱 마음에 드는 이름이 있었어요. 바로 토니인데요. 마음에 드시죠?
어, 마음에 너무 들어요.
네, 토니라는 이름으로 나린이, 다린이 아빠가 앞으로 인사를 드릴 거고요. 굳이 토니의 의미를 부여하자면 저는 토깽이의 허니로 하고 싶습니다. 와!
아,
앞으로 우리 토니 활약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
구독해주세요.